부잣집에 태어난 아이들의 두뇌 발달이 가난한 집에서 태어난 아이들보다 더 좋다는 여러 증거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안녕하세요. 세근으로 세상을 설명하는 좋은균연구소 김석진소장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돈과 뇌의 연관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미국에서 실시된 연구에서 넉넉한 가정 환경에 자란 아이는 가난한 집 아이에 비해서 대뇌 피질 면적이 6% 더 넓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대뇌 피질은 고차원 인지 처리를 담당하는 부위인데요. 이는 부유한 가정의 아이들이 기억, 집중, 사고, 언어 능력에서 상대적으로 뛰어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부자는 돈이 많으니 어려서부터 비싼 사교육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아이가 더 공부를 잘할 수 있겠다라고 상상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아이가 학교에 들어가서 공부를 더 잘한다는 게 아니라 아이가 태어난 지 1년 안에도 그 차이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건 교육 환경과는 무관한 것인데 과연 무엇이 이런 차이를 만드는 것일까요? 물론 부모가 머리가 좋으면 아이도 머리가 좋을 확률이 높다는 유전적인 요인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유전적인 요인을 포함해서 다른 것들은 모든 동일한 조건이라고 가정했을 때 경제적 상태의 차이가 두뇌 발달에 영향을 주는지, 즉 유전적인 요인이 아닌 경제 상태라는 환경적 요인이 두뇌 발달에 직접 영향을 주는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지가 핵심인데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한 연구가 미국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 연구 프로젝트의 이름은 Baby's First Years, 아기의 첫 해였다고 합니다. 미국 컬럼비아 대학 주도로 미국 6개 대학 연구진은 산모 1000쌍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연간 평균 수입이 약 2만 달러인, 즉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해서 약 3천만 원 정도인 산모의 가정을 무작위로 두 집단으로 나눈 다음에 출산 후부터 1년 동안 한쪽에는 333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45만 원, 나머지 절반에게는 20달러, 약 3만 원을 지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기들이 한 살이 됐을 때 뇌파 검사를 실시했는데요. 더 많은 경제적인 지원을 받은 집단의 아기들에게서 두뇌 활동이 더 활발한 경우가 20% 더 많았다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저소득 가정에 현금 지원을 했을 때 아기의 두뇌 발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확인되었고, 이 연구 결과는 2022년 논문으로 발표되었습니다. 또한 이 고무적인 연구 결과로 인해서 이 프로젝트를 4년간 추가적으로 진행하기로 했다고도 합니다. 경제 상태라는 환경적 요인이 두뇌 발달에 영향을 주는 것이 확인되었다면 그 다음에는 왜? 라는 질문이 남게 됩니다. 현금 지원이 아기 두뇌 발달에 도움이 되는 이유에는 다양한 설명이 가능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영양상태 개선입니다. 지원금을 통해 더 나은 식품을 구입할 수 있으니 아기의 영양상태가 개선될 수 있었을 겁니다. 또한 아기가 아플 때 이 보조금으로 더 나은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으니 이 또한 뇌 발육을 포함한 아기의 전반적인 건강관리에 도움이 됐을 겁니다. 영양학적, 의료적인 것뿐만 아니라 부모가 경제적 스트레스로부터 조금 자유로울 수 있고 또 엄마는 조금이라도 덜 일하고 아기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인지적으로나 정서적으로도 더 나은 양육 환경을 제공할 수 있었을 겁니다. 현금 지원은 이처럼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아기의 두뇌 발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이 모든 이유 중에서 뇌 발육은 아무래도 먹는 것, 즉 영양 상태와 가장 밀접할 수밖에 없겠죠. 뇌 발육이 정상적으로 되어야 정서적인 부분도 채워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인체 건강을 위한 3대 영양소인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중에 뇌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영양소는 무엇일까요? 뇌 발육과 가장 관련이 깊은 영양소는 바로 지방입니다. 지방은 뇌의 60%를 차지하고 있어서 뇌는 우리 몸 장기 중에 가장 지방의 비중이 높은 장기에 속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발육에 가장 중요한 영양소는 지방이라고 말해도 무리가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메가3 지방산 DHA는 뇌 전체 지방의 15%에서 20% 비중을 차지하는데요. 이들은 특히 세포막에 풍부하게 존재하며 두뇌 발달과 학습 능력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오메가3가 왜 뇌세포의 필수적인 물질인지에 대해서는 이미 다른 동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습니다. 아이들의 필수 불포화 지방산 오메가3 섭취가 뇌 성장을 넘어 뇌 기능에 중요하다는 여러 증거가 있습니다. 호주 사이로, 호주 연방과학산업연구기구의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 같은 불포화 지방산이 부족한 식단을 섭취하는 아이들은 학습 능력과 주의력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말합니다. 불포화 지방산이 기억력, 집중력, 문제 해결 능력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은 다양한 연구 결과들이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영국과 미국의 연구에서도 필수 불포화 지방산의 결핍은 아동의 주의력 결핍, 과다활동 장애, ADHD와 같은 행동 발달 문제와 연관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기는 이 세상에 나오기 전에 이미 엄마 뱃속에서 10개월간 성장을 합니다. 이 기간 동안 뇌세포의 형성이 활발히 일어나는데 신생아의 뇌세포 수는 성인에 비해 거의 80%에서 90% 정도가 됩니다. 엄마는 태어날 아기를 위해 오메가3, 그 중에서도 DHA를 임신 중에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메가3는 아이들에게만 중요한 것이 아니죠. 적절한 오메가3 지방산 섭취는 노년기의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2회 이상 생선을 섭취하는 노인들의 정신기능 감소가 그렇지 않은 노인들에 비해서 13% 더 느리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오메가3 섭취는 특히 성장기 아이들에게 더더욱 중요합니다. 아이들의 뇌가 빠르게 발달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충분한 오메가3가 공급되어야 뇌 구조와 뇌 기능이 최적화될 수 있습니다. 물론 성인에게도 오메가3는 여전히 중요하지만 성인은 기존에 형성된 세포들의 유지와 기능 보존이 더 큰 과제입니다. 반면에 어린 시기에는 새로운 세포들이 활발히 만들어지기 때문에 오메가3 섭취가 특히 중요하게 됩니다. 등푸른 생선, 견과류, 식물성 기름 등 다양한 불포화 지방산이 포함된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는 게 중요한데요. 다만 음식을 통해 충분한 양의 오메가3를 섭취하는 것이 쉽지가 않고, 한편 영양제는 아이들이 맛이나 냄새 때문에 꺼려할 수가 있죠. 특히 입이 짧은 아이들은 생선도 비려서 잘 안 먹고 영양제도 마찬가지로 잘 안 먹으려고 합니다. 다행히도 요즘은 아이들이 먹기 편하게 맛이 개선된 오메가3 제품들이 시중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구미나 젤리 타입, 맛있는 향이 첨가된 제품들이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과 뇌 발달을 위해 오메가3를 꾸준히 챙겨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이들이 거부감 없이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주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